안녕하세요. 이렇게 영상에 제가 목소리가 들어가게 찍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 오늘은 오전 1시 17분 4월 8일입니다. 내일 언니 생일이어가지고 원래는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먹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그래서 제가 직접 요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내일 하루 온라인 계약 시범 운행을 하고 9일부터는 생일 당일부터는 완전 진짜 수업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일단은 아침에 8시에, 아, 내일이 아니고 오늘 <laughs> 아침에 8시에 학교 출첵을 하고 그리고 나서 장을 보러 갈 생각인데 어차피 내일은 시범 운행이고 하니까 1교시만 단체고 나머지는 그냥 각자 시간표대로 움직이는? 다음날 할 때 뭔가 좀 오래 걸리는 것들은 그 전날 미리, 오늘 미리 만들어 놓을 거고요. 학교가 4시에 이제 끝나는데 수업이 1시간 반 정도밖에 준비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해야 돼가지고 mashed potato도 할 건데 mashed potato 같이 오래 걸리는 것들은 미리 해놓고 스테이크나 파스타 같은 거는 당일날에 조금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당일날 최대한 딱 본 요리만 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찍겠습니다. 출첵하고 나서 아마도 찍지 않을까요? 아무튼 내일 아침에, 아니 오늘 아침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시에 일어나서 지금 학교 출첵을 마쳤고요. 누워있다가 이제야 씻었습니다. 수업은 오늘은 시범 운영인데 내일 시간표대로 시범 운영을 하기 때문에 오늘하고 내일하고 수업 내용이 똑같아서 오늘 듣던 내일 듣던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 들었으면 내일 듣고 오늘 들었으면 내일 안 듣고 그렇게 하면 된다고 해서 저는 내일 듣기로 했습니다. 누구한테 얘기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혼자 그냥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10시 15분 정도 됐는데요. 머리를 좀 말리고 장을 보러 갈 것 같습니다. 출발해서 봅시다.
문화 예술인들이 지금 집 앞에 도착을 했는데 바게트를 사고 싶었는데 이마트에는 바게트가 없어서 빵집에 들러가지고 바게트도 사왔어요. 잘라주신다고 했는데 그냥 통으로 받고 싶어서 통으로 받아왔습니다. 참 다사다난하네요. 그래도 오는 길에 학교 마지막 동네 출첵을 마쳐가지고 후련합니다. 오늘의 학교에 관련된 업무는 모두 다 끝났어요. 들어오거라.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아, 여기다. 오, 근데 완전 맛있는 냄새 나요. 이거는 버터를 발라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 살짝 구워서 알리오 올리오에 곁들여서 먹을 거예요. 포도주스는 졸이면 시럽처럼 되면서 소스가 돼요. 그래서 그거 스테이크에 뿌려서 먹으면 저는 별로였는데 저 생일 당사자분께서 그게 맛있었다고 하시길래 <laughs> 그래서 샀습니다. 샐러드 파스타 할 때 파마산 들어가면 맛있다고 해서 샀는데 이거는 파마산 가루예요. 근데 아마 생 파마산 치즈를 그라인더에 갈아서 넣으면 더 맛있을 거예요. 고기 재울 때 쓰려고 로즈마리도 조금 샀어요. 원래 로즈마리를 제가 키웠었잖아요. 근데 죽어버렸거든요. 이건 어린잎 채소인데 샐러드 파스타 할 때 넣으면 맛있다고 해서 루꼴라 사려다가 이걸로 샀습니다. 샐러드 파스타 할 때 찌개두부, 아니 두부, <laughs> 두부가 필요하다고 해서 두부도 샀습니다. 그리고 버터 샀고요. 그리고 생새우 살을 샀습니다. 부채살.
부채살로 샀고요. 이거 행사하고 있다고 하길래 이걸로 샀습니다. 그냥. 저희가 하루 뒤에 먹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재울 거지만 하루 뒤에 먹어야 돼서 좀 신선한 걸로 샀어요. 연어도 샀습니다. 연어는 무슨 지우개처럼 생겼죠? 부위는 아마 그냥 몸통인 것 같아요. 뱃살 없이 그냥 몸통이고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생연어가. 제가 양파도 샀습니다. 그리고 후식으로 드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푸딩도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를 위한 선물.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묶음으로 팔길래 아싸리 하고 샀습니다. 이거 어디 들어가는 거였지? 아무튼 제가 본 레시피 어딘가에 체다치즈가 2장 정도 필요하다고 해서 990원짜리 3장 들어있는 거 샀어요. 그리고 바몬드 카레. 제가 오늘 만들어 먹을 이건 절 위한 선물입니다. 일단은 카레를 먼저 하려고요. 오늘 할 카레는 카레는 그냥 카레, 그냥 카레도 아닌가? 구운 계란 카레 덮밥입니다. 제가 요즘 백종원 씨의 유튜브를 좀 많이 보고 있는데 거기서 제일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제가 워낙 그냥 노란 카레가 아니라 살짝 일본 느낌 나는, 그리고 일단 계란을 먼저 삶아야 돼요. 준비물은 이게 단데, 이게 단가? 하고 후추 있으면 돼요. 아, 맞다. 그리고 저는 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닭가슴살밖에 없어서 닭가슴살도 넣을 거예요. 짠! 닭가슴살입니다. 이거는 해동을 시켜야 되고요. 저는 반숙 계란을 좋아해서 일단은 반숙으로 삶을 건데 어차피 구우면서 조금 더 익혀지니까 넣어주시고, 근데 제가 반숙 계란 삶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잖아요. 그때 얘기를 하나 안 한 게 뭐냐면 <laughs> 약한 불로 해야 돼요. 약한 불에 넣으셔야 계란이 안 깨집니다. 강한 불에 갑자기 넣어주면 계란이 깨질 수가 있어요. 아무리 조심스럽게 넣어도요. 물 끓는 동안 양파를 손질해 줄게요.
조심스럽게 넣어주세요. 짠, 다 됐습니다. 이제 mashed potato를 만들 건데 이것도 일단은 레시피를 보면서 만들어야 돼가지고 찾아봐 보겠습니다. 이게 마요네즈를 넣는 레시피가 있고 버터를 넣는 레시피가 있는데 저는 마요네즈랑 버터 둘 다 넣습니다. 그러면 진짜 진짜 정말 부드러워요. 일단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레시피를 확인해서 네, 알 것 같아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Mashed potato는 원래 스테이크 가니쉬 정도로 조그맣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희 가족들은 mashed potato를 너무나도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감자도 조금 해서 좀 많이 했어요. Mashed potato는 굉장히 부드럽고 맛도 되게 있어서 남녀노소, 심지어 이가 없는 사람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데 그만큼 만드는 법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재료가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감자를 채 거르고 하는 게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감자가 잘 안 걸려요. 채에. 잘 될 것 같지만 은근 잘 안 된답니다. 이거 하다가 이렇게 베었어요. 감자칼도 진짜 조심하세요. 진짜 은근 잘 베어요. 그냥 칼보다. 저 감자칼에 2번 베었거든요. 이런 채칼에. 베일 때마다 피가 나요. 감자칼 진짜 조심하세요. 안전해 보이지만 은근 위험하다고. 그리고 조금 큰 감자를 사용하시면 2개만 하셔도 여럿이서 조금씩 먹을 양이 될 거예요. 다 했다. 이렇게 하고 불을 켜줍니다. 끓여주면 돼요. 소금을 꽤 많이.
간이 될 정도로 쳐주세요. 이렇게 10분 보면 됩니다. 감자는 익을 때까지 놔두고 이제 고기를 재울 건데, 밀크티 가게에서 마시는 것 같은 그런 맛이 나요. 진짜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이제 소금 후추를 해줄 건데요. 뒤집어, 아, 후추를 안 했구나. 뒤집어서, 후추 냄새. 이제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쏙쏙 넉넉히 들어갔으면 좋겠다. 먹을 때마다 맛있어. 어떡해. 로즈마리를 얼마나 들어있나? 꽤 많이 들어있네요. 오, 향 너무 좋아. 우리 집 애한테서도 이런 냄새가 났었는데. 원래 로즈마리 안 사려고 했는데 별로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샀어요. 그냥. 올리브유 흠뻑 해주시고 이제 럼주도 넣어줄 건데요. 저번에 넣었던 거, 저번에 너무 많이 넣었더니 럼주 맛이 막 나가지고 이번엔 뚜껑에 따라서 아주 소량만 넣어주겠습니다. 고기는 이렇게 해서 하루 재울 겁니다. 추가적인 재료들입니다. Mashed potato. 버터나 마요네즈 중에서 한 가지 선택하셔서 넣으셔도 되는데 둘 다 넣어도 그렇게 느끼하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저는 더 풍부한 것 같아요, 맛이. 이건 아마도 가염 버터일 거예요. 소금이 함유되어 있는. 저는 무염 버터보다 가염 버터를 더 좋아해요. 가염 버터가 더 맛이, 얘가 제일 싸요. 맛있네요. 우유의 양은 저는 그냥 감자가 다 된 것 같군요.
짱 많다. 뭘로 부수냐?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약불에 올릴 거예요. 우유를 먼저 넣어줘요. 양이 많으니까 살짝 자작해질 정도로 우유를 적당히 흡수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상태가 됐을 때 버터하고 마요네즈를 빨리 넣어줘야 돼요. 버터 요만큼, 마요네즈 요만큼 넣어주세요. 마요네즈 좀 더 넣어도 돼요. 엄청 약불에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밑에가 누렇게 까매질 수도 아니, 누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모양 깍지를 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들어가게. 포도소스는 정말 너무 쉽습니다. 불을 켜고요. 포도주스를 따르면 돼요. 많이 쫄아드니까 내가 원하는 양보다 좀 더 많이 넣으시는 게 좋아요. 농도가 약간 끈적일 때까지 졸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포도주스 소스도 만들었고요. 오늘의 준비는 끝입니다. 드디어 끝이. 자기 전에 새우를 꺼내놓으면 오늘 할 일은 진짜 끝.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수업을 다 마쳤고요. 지금은 11시 52분입니다. 생각보다 수업이 얼마 안 걸리네요. 너무 피곤하네요. 한 4시부터는 저녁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왔어? 아, 뭐야, 왜 이렇게 예뻐졌어? 우리 애기가. 우리 애기 보세요. 예뻐졌어. 이거 봐봐. 어, 미용하고 왔어.
들어가 빨리.
엄마 초가 안 보여.
이거 들어봐.
아니야.
동건이.
이따가 또 해.
얼굴 나오는데?
자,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테리
생일 축하합니다.
야, 뭐야, 한 번에 못 보고. 백수 생활 너무 오래 했어요.
아, 힘들다.
소스 넣을 거야?
어, 소스 내가 만들었어.
맛있다.
나 와이프
소스 모자른 거 아니야?
소스 네가 만들어.
어, 샤나 일로 와.
네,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았어. 우린 결국엔 만나. 크게 소리쳐.